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복된 주일날 복음선교교회도 주 하나님께 경건하게 또한 즐겁게 주일 대예배를 드리고 여러분 앞에 영상으로 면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위에 편만이 충만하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함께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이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봉독하고 그 말씀에 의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의 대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솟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로 그들 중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이렇게 고난과 역경이 많아요. 에집트라는 그 가까운 나라인데 애증이 있는 나라예요. 노예 생활도 했고 또 피난처도 됐어요. 기근이 일어났을 때는 거기 가서 요셉 시대 같은 경우도 보면 이스라엘 가서 그걸 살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보면 또 이제 아브라함도 내려가서 기근시에 그러한 일이 있고, 예수님도 어린 아기 예수님도 에집트로 피신해 갈 때가 있었어요. 두 살 이하 뭐 헤롯 왕이, 그때 왕이 헤롯 왕인데 그 헤롯 왕이 두 살 이하의 남자들만 전부 다, 다 죽여버리라는 명령을 받았죠. 마치 그렇게 모세도 물에서 건져 올렸잖아요. 예수님도 보면 에집트에서 다시 또 이렇게 돌아와서 나사렛 동네에 삽니다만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던 예수님이십니다. 에집트를 그런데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에스겔 선지자의 서에 보면은 에스겔서 이십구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애굽의 모든 거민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갈대 지팡이래요. 이렇게 힘이 없어요. 그걸 의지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에집트도 그랬지만은 바벨론도 앗수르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강대국에다가 이렇게 기대려고 어, 우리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김재람 교장 선생님이었어요. 특정 국가 나라에 대해서 말한 것이 아니라 자주 독립에 대해서 말한 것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훈시 때마다 기억에 생생해요. 고등학교 때 들었는데 몇십 년이 지났어요. 소련에 속지 말고, 미국을 믿지 말고, 일본은 극일해야 되고, 중국은 아무튼 어렴풋이 잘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떼놈들이라 해가지고 기대는 습성이 한국 사람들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기대지 말고, 어, 그 아까 일본 말했습니다만은 일본은 다시 일어나니까 열심히 배워가지고 극일 해야 된다. 극일. 일본을 극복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힘은 어찌됐든 우호 선인적인 건 좋지요. 우방 나라도 좋지요. 그러나 자주 독립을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를 많이 하셨어요. 김재란 교장 선생님이요. 아, 제 모교이기 때문에 어느 고등학교라는 것은 제가 밝히지 않겠습니다. 에, 안 밝혀도 되죠. 이게 성경 말씀으로 이야기하는 건데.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인데, 갈대 지팡이를 의지하면 뭐예요? 지팡이도 아니고, 지팡이는 이름은 있어요. 근데 갈대 지팡이는 끊어져 버리잖아요. 지팡이. 갈대가 얼마나 약한지 한번 이렇게 해갖고 짚어보세요. 다 끊어져 버리죠. 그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대고 의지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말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제가 우리들이 만나야 될 것은 에스겔서를 읽을 때마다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호와를 알라, 막 이런 식으로 안다는, 알게 되는 것, 앎에 대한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수천 번 누누이 아마 이 성경에 기록된 것은 물론 수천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강조점을 두고 알리는 그런 것을 강조했어요. 알리라, 알리라, 알리라. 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여러 번 말했어요. 관계적인 거예요. 남녀 관계적인 거. 속속들이 아는 거. 그것을 하나님은 강조했는데 우리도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에, 의지할 이는 오직 하나뿐, 하나님뿐인데, 하나님뿐인데 라는 그 어느 학자가 쓰는 글을 제가 잠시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역사적으로 애굽은 이스라엘의 피난처였다. 기근 때에 그곳으로 피난했고 군사적인 위협을 받을 때에는 도움을 요청했다. 이런 과정에서 이스라엘은 현실적으로 하나님보다 애굽을 더 의지하게 돼, 보이는 것을 의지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릇된 길로 이끄는 애굽을 심판하셨다. 하지만 하나님은 애굽에 어느 정도, 애굽에 어느 정도 동정적이셨다. 비록 애굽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애굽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되었다. 그러나 결코 이전과 같이 되지는 않았다. 이제 애굽은 약해졌고 그래서 더 이상 이스라엘에 도움이 될 수 없었다. 갈대 지팡이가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여기서 두 가지 교훈을 배울 수가 있다. 성경은 교훈을 잘 새겨드려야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크신 긍휼은 자신을 알지 못하는 이방의 백성들에게까지도 뻗친다. 하나님의 긍휼, 온 우주를 갖다가 다 통할하시기 때문에 다 알고 있다는 거죠. 둘째, 주의 백성들이 의지하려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실상 스스로도 지키지 못하는 미약한 존재에 불과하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해법은 하나님이에요. 삶의 해법은. 구원까지도 그래요. 우리 죽음까지도 해결할 것은 하나님뿐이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또 좋으신 분이라고 말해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기 보면은 뿔이 나옵니다. 뿔. 기억하세요. 뿔. 그리고 입을 열게 하는 것. 선지자들이 하는 일이죠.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거죠. 여호와를 아는 것. 이 세 가지 중에 오늘은 여호와를 아는 것은 내가 저번 주에 말했기 때문에 저번 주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말씀 놔두고요. 그들 중에 입을 열게 하는 것도 그것도 선지자들이 하는 일이니까 놔두고 뿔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상의 뿔은 권능을 말합니다. 권능, 권위, 권능. 에, 뿔은 그 이렇게 어찌 보면은 그 제가 황소를 키웠는데 한국 소는 이렇게 조그만해요, 뿔이. 근데 애국 소는 보면 이렇게 보면 꼬부라져 갖고 이렇게 해서 그것 가지고 이제 어쨌든 양각나팔 이렇게 부 불기도 하잖아요. 신년절에는 그렇게 양각나팔을 불었다고 그러는데 그것이 말씀이요, 사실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양각나팔이고 뿔이고 이렇게 뿔, 양각나팔, 말씀, 그러니까 하나라고 보면 돼요. 하나. 이스라엘 족속에게서 솟아나게 한다는 그날, 그날은 어떤 날인지는 몰라요. 아마 이스라엘이 미약한 때, 에집트나 모든 나라들이 강성해가지고 억압이 심하고 핍박이 심할 때, 그날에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말한 거죠. 이스라엘 족속에게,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는 야곱의 이름이잖아요. 이전 이름이 야곱이고, 야곱은 발뒤꿈치를 잡거나 다른 말로 하면 사기꾼, 야바이꾼 그렇게 말도 하는데 그냥 너무 그건 심한 거고, 아, 어찌됐든 속임수로 해가지고 이렇게 발뒤꿈치, 형님 발뒤꿈치를 받고 이렇게 잡고 나왔기 때문에 야곱이란 이름이 붙었어요. 터치고 나왔어요. 모태에서부터. 그만큼 야곱은 나쁘게 표현하면은 세상 욕심이요, 거룩한 욕심, 천국의 욕심, 어떤 것을 쟁취하려는 욕심이 강했는데 축복도 그랬어요. 천사를 붙잡고 씨름을 합니다. 얍복강 나루에서. 저 멀리서는 형님이 다가옵니다. 그것도 군사를 많이 이끌고 다 처자식 다 앞으로 보내고 야곱 혼자 얍복강 나루에 앉아있어요. 처량하게 앉아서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는데 밤새도록 기도를 하는 거예요. 참 대단해요. 붙잡고 늘어지면서 이제 내가 천사가 가야 되겠다 하니까 축복을 주세요. 안 놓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바꿔줘. 한두 뼈가 이제 그때부터 이골돼 가지고 결국에는 어찌됐든 이름과 함께 새로운 사람으로 갱신된, 또한 우리 삶 가운데서 인간이 크리스찬으로 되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의 그 길을 예시받을 수가 있잖아요. 뿔이 나왔으니까 이 뿔은 아까 권능의 뿔이라고 했잖아요. 여호와의 뿔, 권능, 다윗의 뿔, 그 말은 권능을 나타내는데 저는 앞으로 어느 기회가 되면은 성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대화 나누고 싶어요. 성, 선교적인 성막인데요. 어, 그럴 기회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약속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저 다년간 모 신학교에서 강의를 한 게 있어요. 성막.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할, 허락된다면 그 말이죠. 음, 성막에 있어서의 그, 그 규핏은 어, 우리가 잘 아는 이 규핏은 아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길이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뼘 더 이렇게 긴 거. 그때 이렇게 자로 이렇게 쟀다고 그래요. 자로. 음, 그것을 아팔이라고 하는데 규핏으로 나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이십구 핏, 그 다음에 삼십구 핏, 뭐 오십구 핏, 백구 핏 이렇게 나올 때는 아팔로 이렇게 재갖고 나오는 자죠, 자. 그게 등장하는데, 어, 세밀한 것은 다음에 하고요. 성막 문을 딱 들어가면은 보이는 것은 번제단이에요. 근데 번제단 너머에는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물두멍이 있어요. 바로 번제단에 못 올라갑니다. 보이는 것은 번제단 이글이글 타고 있는 불이지만 손을 씻고 제사장은 번제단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또 손을 씻고 내려와서 두 번 거쳐요. 거듭나는 거예요. 물두멍에서는 두 번 만나야 돼요. 그걸 가지고 성소의 문을 지나면 문이 세 개라고 볼 수 있어요. 성막 외벽에 있는 성막 문, 성소문, 그 다음에 휘장이 있으니까. 그런데 휘장 바로 앞에 딱 들어가면, 성소문을 열고 휘장 딱 들어가면은 정면으로 분향단이 보입니다. 금이 반짝반짝거려요. 번제단에서는 놋인데 놋으로 이렇게 뿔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분향단, 성소 안에 분향단은 금이 반짝반짝거려요. 금면류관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그게 기도의 단이라고 그래요. 이제 또 이제 설명하고, 그래서 자, 북덕상 남등대 그러는데, 자, 등대를 지나서 떡상을 지나서 휘장을 열고 법궤 있는 하나님의 임재 처소인 모세가 만났던 그곳까지 들어가는데 휘장이 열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어, 성막문, 그 다음에 물두멍, 그 다음에 번제단, 다시 물두멍, 성소, 분향단, 금양, 금등대, 금떡상, 자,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휘장 지나서 법궤 이렇게 말하냐면은 성경에 그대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지시한, 시내산 지시한 것을 그대로 세워진 순서예요. 우리가 순서대로 만나고 순서대로 주님이 내려오시고 이것이 정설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이 뿔은 아까 번제단의 뿔은 놋으로 쌓았다겠지요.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뭐 해야 돼요? 전도해야 돼요. 알려야 되죠. 그리고 성소로 들어가면은 밖은 다 차단되어 버립니다. 왜냐하면 해달이 가지고 그래갖고 이 덮개가 덮여 있으니까 안 보여요. 주님과의 간절한 그러한 대화의 통로 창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분향단을 만들어 놨는데 분향단 네트 동서남북 네트는 뿔이 들어있어요. 뿔, 이렇게 뿔이 나와 있어요. 네 개가. 그 네 개를 위에다가 이제 피를 뿌리고 향을 넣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성, 제 대제사장들만 하는 그런 행위들이 있겠죠. 피 뿌리는 것은 법궤에다도 그렇고 번제단에도 그렇습니다만은 분향단에서는 향을 이렇게 갈아 끼우고 그런 역할을 해야 돼요. 그게 기도의 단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자 구원을 받았어요. 번제단에서 뿔을 받아, 잡았죠. 네 기퉁에 그것도 번제단에 뿔이 있으니까 구원의 뿔을 잡았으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죠. 또 들어가서 기도합니다. 분향단에 가서 뿔을 잡지요. 그러면 기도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권능을 받는 거죠. 그 권능을 받은 답과 동시에 법궤가 내려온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법궤의 대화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대화예요. 법궤 안에는 이 두들판이 들어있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고 만나 항아리가 들어있잖아요. 어떤 분이 제가 그랬어요. 성부, 성자, 성령의 삼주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법궤 안에 모델이 그거 다 들어있다 했더니 왜 그렇게 해석하느냐고 또 반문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자, 각각 해석하는 것은 자기 본인, 본인의 마음이니까 놔두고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법궤가 하나잖아요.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은 삼위일체로서 하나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 안에 이제 그룹이 쌓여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그룹이 탁탁 쳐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아, 말씀이 없으면 아니라 말씀이 있으면 구름이 탁탁 쳐버리는데 말씀이 없으면은 힘이 없지요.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법궤 말씀인데, 그래서 이제 솔로몬 성전에서의 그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도 안 보이고, 또 만날다면 항아리도 두 돌판만 보이고, 이건 전체적인 게 다 함유됐다고 저는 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통일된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뿔을 잡고 나가는데 말씀의 뿔을 잡고 세상의 나팔을 불고 말씀의 뿔을 잡고 세상의 사탄 마귀들을 이기는 권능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그 말씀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함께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성교 샬롬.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솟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로 그들 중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엘리야 선지자는 우리들을 말한 거예요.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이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데 본인 스스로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도 그렇게 찬양을 받기를 원하시는, 또 하나님 자신이 인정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도 인격이 하나님이세요. 신인격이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는 인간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도 인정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마음껏 인정해드리고 높여드리고 찬양과 존귀함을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성교 샬롬. 아멘.